안녕하세요. 부자목단 농장입니다. 목련꽃을 지금 분을 뜨고 있습니다. 아, 너무 커. 너무 커. 야, 너무 커. 너무 커, 비키야. 야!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빅, 빅. 스몰, 스몰. 스몰. 너 그거 못 들어. 오늘이 3월 23일 날인데요. 내일 보낼 것도 있고, 오늘 지금 보낼 것도 있고, 목련이 지금 한 100주 정도 오늘 분을 떠야 될 것 같아서, 와, 이게 흙이 포근포근 안 해갖고 되게 힘듭니다. 자, 오늘 3월 22일 날 목련꽃 사계절 피는 거 지금 분을 뜨고 있어요. 오늘 작업을 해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분을 뜨고 있습니다. 자, 전라북도 장수군에 있는 부자목단 농장이고요. 010-9571-8444이고요. 이렇게 애대로 지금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다간으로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여기 이 줄은 다 캐야 되겠네. 오늘 이제 여기 밑에 있는 목련꽃 지금 다 분을 뜨고 있습니다. 오늘 3월 22일 날이고요. 자, 목련꽃 사계절 피는 거 전화 주세요. 010-9571-8444 부자목단 농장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3월 22일이에요. 목련꽃 사계절 피는 거 촬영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